스공에 닭배가 나오네? 실화냐?
하용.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수공 얘기하는 거 보니까 혹시 메이플 스토리?
요즘 재미 들려가지고 하고 있어요.
메이플 스토리 우히미.
어디 갈까요?
찍어주십시오.
일단 찍고 얘기하자고.
찍어주십시오.
마틴.
오케이.
하틴 let's go. 커닝 시티 let's go. 3번 C 베리니 C. 마이크도 안 하고 오셨네.
기본 자세가 안 됐네.
진짜 기본 자세가 안 됐네 진짜.
자체가 크다.
아이디부터, 야, 아이디부터 베린이도 마음에 안 들어요.
아, 원래 닉네임은 반대로 한다 그랬어.
프리 프리.
풀린다.
이게 3번님 있으니까 이렇게 된 거야.
그나마 좀 풀려.
일이 없는 거야.
아, 오케이. 3번님 때문이라고 생각하자.
긍정적인 마인드.
예, 긍정적으로. 3번님 고마워요.
선배님 대답은 해주셔야지. 아무리 그래도 고맙다고 하는데.
고맙다고요.
아, 선 넘었네 이거. 선 넘었네. 선 넘었어.
이 팀이 소통이 안 되면은 이게 팀이냐고요?
자, 한번 쏴야겠다. 3번님.
여보세요? 음.
아, 진짜 리얼 베린인가 본데? 3번님 말하라 했어요.
지금?
제 말 들리세요? 들리면 앉아보세요.
억울해 죽겠다 나는.
마이크도 안 들리나 보네?
그냥 듣지도 않고 말도 안 하겠다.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아니 이 3번 지금 3번이 하는 거 보면 진짜 베린이야.
그냥 씨발 그냥 게임하는 <laughs> 이유가 없네 그냥. 아 진짜요?
진짜 리얼 베린이야. 움직임이 이상해.
오케이.
다 확인하면서 먹고 있어 지금. 마우스도 제대로 잘 못 쓰는 것 같은데 이거? 아래 보면서 먹고?
아 이거 알겠다. 마이크를 안 하는 게 아니네.
진짜 이거
마이크를 못 쓰는 거네. 못 쓰는 거.
아, 이분 진짜 베린이다.
그러니까 마이크를 쓸 줄을 모르는 거네 저 친구는.
맞아. 지금 걷는 것도 뛰는 것도 몰라서 지금 걸어 다니거든요?
일부러 하는 게 아니네.
냐하.
<laughs> 뭐야?
아, 지금 1번님은 게임 집중 안 하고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여친이랑 통화해요.
와, 저분을 죽여야겠네. 여친 없는 사람 서럽다.
아니 뭐 이게 뭐?
없어요?
없어요.
전 있어가지고.
언제 생기죠?
안 생겨요.
<laughs> 2번님 이상하시.
<laughs> 아, 왜.
아유, 갑자기 말문이 막히네. 2번님은 있어요?
그쵸.
아, 있어요?
아니?
아씨, 다 가졌네.
아, 이거 그냥 듀오 아니야, 듀오, 씨발. 그냥 둘이 얘기해. 둘이 소통하고, 어?
그러니까 한 명은 전화하고 요 3번은
한 명은 뭐 춤추, 뭐 그냥 걸어다니고.
그러니까 뭐 어디 털지도 몰라서 지금 계속 걸어다니고 있어 지금. 그리고 이분 어떻게 움직이냐면 항상 90도로 움직여요. 90도로 갔다가 90도로 꺾어서 움직이고.
얘가 바르네. 얘 바른 친구.
신기하다.
뭐야, 누가 쏜 거야?
없는데.
내가 샀어. 내가 샀어. 3번 놀라지는 않네.
아, 놀라지 않는 게 아니라 그냥 겁이 없는 거야, 그냥.
아,
아, <laughs> 그런 건가? 보통 깜짝 놀라는데.
<laughs> 그냥 뭐.
아, 무슨 생각하는지 모르겠다 이 사람.
이거 좀 싫어해.
야, 잠깐만, 쟤 뭐야, 저거. 많이 취했는데?
그러니까 마우스를 못 돌리니까 이렇게 옆으로 갔다가 꺾는 거니까 이게. 이거 창문 못 넘어 이거 봐. 이거 뒤로 바꿔 하잖아 이거 봐. 뒤로 바꿔서 나오잖아 이거 봐봐.
<laughs>
<laughs> 이거 봐봐. 이거 진짜 이상하다니까 이거 봐.
아, 저 마우스 고장난 거 아니야, 저거?
어?
안 되겠다.
야, 쟤 버리자 저거.
아니, 야, 아니, 이렇게 해서 가려고, <laughs> 씨.
<laughs> 아니 잠깐만, 쟤 버려 그냥. 저거 위치 파악용으로 그냥 던져놓고 우리 살려야 돼.
아, 진짜 막
아니, 이렇게 해서 언제 가려고. <laughs> 이렇게 해서 언제 가려고 이렇게 가냐? 아이씨.
아니 잠깐만, 근데 저렇게 걸으면은 안 도망가?
아, 어이가 없네. 그러니까. 나는 같이 맞춰줄게.
진짜?
<laughs>
외롭지? 같이 걷자고. 아, 이 험난한 길 같이 걸어가자고. 냐하.
아, 얘 마우스가 안 눌리나 본데?
야. <laughs>
이거 목소리 잘 안 들려.
<laughs>
당황했어, 당황했어.
아, 보내라고, 다리로 보내라고. <laughs> 맞아, 마냐.
아예 또 꺾었어. 또 개걸음하기 시작했다. 길만 있으면 그냥 길 따라가는 것 같은데?
지켜줘, 지켜줘.
아, 지켜줘. 3번 지켜. 3번 지켜.
한번 지켜.
3번 지키기로 하자, 이번 판.
<laughs> 오, 뛴다, 야, 뛴다.
어, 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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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하나씩 죽어가네.
어, 털렸다. 이거 갑자기 이거 커가는 맛이 있는데? 다시 걷기로 바꿨다.
야, 잠깐만, 24명 남았는데?
점프까지 했다. 점프까지 했다.
아, 쏘리, 쏘리. 아.
괜찮아.
아, 이제 끝났다. 아, 이제 끝났다. 막 계속해.
야, 근데.
아.
통화 계속해, 그냥. 씨.
아, 쟤 버려.
어.
쟤 뭐야.
아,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베리나. 여기까지만 같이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같이 가긴 가는데, 쟤를 보내놓고, 그러니까 위치 파악을 하는 거지.
아, 알았어. 아, 근데 우리 지금 자기장 엄청 좋구나. 3번 따라다니다 보니까 우리가 자기장까지 좋아졌어.
자기장 좋아지고, 맵도 처음에 풀 파밍하고, 행운의 사나이네.
어.
아, 왜 자꾸 괴롭혀, 걔. 어? 걔 하게 해. 먹게. 아, 왜 때려, 왜 때려, 아.
아, 때리면 안 돼.
잘못했어.
때리고, 의료용 키트 주는 거 봐, 때리고.
야, 피부터 채워, 이걸로.
피 채워.
이걸로 피부터 채워. 야, 치워, 이걸로 치워. 뭐해, 뭐해. 먹어, 먹어. 왜 안 먹어? 이거 다 먹을 거야.
아, 친구야.
한결같은 옆걸음.
야, 기다려봐. 문 막고, 여기다 깔아.
에이. 이거 1등 찍었다.
깔아, 막어, 막어.
1등.
막어, 막어. 못 가게 막어.
야, 너 먹기 전에 못 나가. 먹기 전에 못 나가.
됐어, 막았어, 막았어.
야, 먹어, 빨리 먹어. 야, 뿌려줘, 빨리.
이거 봐, 또 옆걸음으로 가는 거 봐라.
야, 반대로 간다, 반대로 간다. 반대문 막아라.
야, 막어, 막어, 막어. 됐어, 됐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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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됐어, 됐어, 됐어.
네. 너 키트 뿌려, 먹으라고.
그거 뭐, 그거 뭐, 그거 뭐, 이거 뭐.
먹어, 먹. 먹기 전에 못 나가.
봤다, 봤다. 오, 됐다, 됐다.
이거 것 같아.
오, 쓰네.
없는다.
그렇지.
야, 붕대 있으면 어떡해, 붕대.
오, 쓸 줄 아네.
붕대 맞아? 붕대 아니야?
아니야, 키트야, 키트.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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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한 번은 계속 집 나왔다 들어갔다 하네. 뭐 모델하우스인가?
그만 털어, 그만 털어.
그런 건가?
먹을 거 없어, 임마.
아니, 하고 싶은 대로 하래. 어차피 우리의 가장 비상카드니까.
야, 자기장 왜 이렇게 가운데야?
그러니까 우리 왜 이렇게 자기장 좋냐?
너무 부담스럽다, 이거.
좋은데?
한번아, 우리 이제 싸야 돼, 총.
아니, 그리고 여기 뒤에 모래들이 없어.
총 들어, 이제.
그렇지. 이제 우리 싸워야 돼, 3번아. 우리 이제 싸워야 되니까 여기 밖에 나와서 여기 좀 보고 있자.
쟤네 건너편, 야, 열심히 싸운다.
아, 저기 싸우네. 하늘정원 싸운다, 하늘정원.
아, 이제부터 조금 집중하자.
Yes. 치킨 먹자. 3번 데리고.
야, 4번아 뭐 있니?
뭐야, 3번 총 쏜다. 3번 총 쏘네.
쪽에 사운드가 있으면은 네가 보급을 지금 먹으면 안 되지, 미친놈아.
뭐야, 우리 가운데야 또.
아이씨.
우리 4방향 다 체크해야 돼.
3번이 한 군데 봐주나? 한 번, 와, 등대 지키고 있어, 지금. 아주 좋은
3번 좋아. 좋아. 3번 좋아.
아, 여기.
제가 지금 3번이 총 쏘면 있는 거 아니까, 오케이, 그걸로 파악하면 될 것 같다.
야, 잠깐만. 5명 남았는데?
그러네?
우리 빼고 5명.
한 팀 아니면은 한 팀 한 명이네. 아, 쟤네랑 그거네. 아까 건너편에 한 명 산 거.
맞아, 맞아. 근데 어차피 다 건너와야 되니까 우리 천천히 해도 돼.
내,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일단 내 눈에 보인 거 지금 2명이야. 건너편 2명. 야, 온다, 온다, 온다.
3번, 3번 어디 있어?
야, 건너온다, 건너온다. 야, 건너온다.
어디, 어디.
건너와, 건너와. 왔어, 왔어.
오케이, 그쪽 봐줘. 내가 여기 물 건너는 거 내가 볼게.
얘 어차피 와야 돼, 얘네.
와야 되니까 우리 천천히만 하면 돼.
둘 다 킬.
오케이.
나이스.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야, 원 안에 한 명.
여기야, 그 물이야.
놀자, 놀자, 놀자,
나이스, 여기
오케이, 놀자.
놀자, 놀자, 놀자.
헤엄쳐서 오는 애야. 오케이. 건너왔다, 건너왔다, 얘. Nice, nice!
자, 와, 나이스!
Nice, 치킨! 베리랑 치킨 먹었다!
Nice, nice, nice.
야, 베린이 좋다.
와, 치킨 먹었다, 베리랑. 와, 이거, 야, 3번이랑 놀다가 치킨 먹었어, 이거.
<laughs> 아, 오케이.
야, 행운이다. 베린이는 행운이었어.
행운의 사나이네.
행운이 살아있어.
대리 데리고 해야겠다, 이거.
<laughs>
베린이었네. 아.
나이스.